아반떼 CN 칠 에어컨 필터 교환하기 오 초면은 교환할 수 있습니다. 남의 손을 빌리면은 비용이 발생됩니다. 간단하니까 따라 해보셔도 좋습니다. 글로브박스를 연 다음에 양손으로, 양손으로 합 오므리면 됩니다. 오므려서 당기면 됩니다. 이쪽도 오므려주고 이쪽도 오므려주고 양손, 양손으로 합, 양손으로 이렇게 합, 합죽에서, 합죽에서 내려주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오므렸으면은, 오므렸으면은 당겨주세요. 당겨주면은 글로브박스가 빠집니다. 이쪽 부분 딱 오므려서 이 방향으로 빼면은 필터가 보입니다. 필터를 딱 빼보면은 많이 지저분합니다. 육 개월에 한 번, 최소 일 년에 한 번, 봄철에 한 번 교환하는 게 좋습니다. 장착할 때도 화살표 방향이 아래쪽으로 가게 이 방향으로 꽂아주시면 됩니다. 필터를 이렇게 넣어주고 카바를 꽂을 때에 이렇게 꽂아서 눌러주면 됩니다. 이렇게 꽂아서 이렇게 꽂아 가지고 이게 똑 소리나게. 그 다음에 서랍은 여기 턱에다 걸쳐 가지고 이쪽에 양손으로 오므려서 밀어 넣어주면 됩니다. 간단합니다. 턱을 이렇게 걸쳐 가지고 이 부분, 고무 부분 오므려주고 이쪽 오므려주고 닫아주면 됩니다. 오므려서 걸쳐주면은, 걸쳐준 다음에 다 닫으면은 끝납니다.